음, 어렵다잉. 다시 크리에이티브. 이 뒤에 있는 것 때문인가? 아! 아! 아, 창피해. 아, 이렇게 대상이 없었네. 목적어가 없었어요. 주어 동사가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와. 오, 됐다. 와, 이 무지무지한. 와. 아, 오케이. 그러면, 아, 내가, 와, 진짜 똑똑하시네요. 그러면 이것도 다 보스바는 뭘까? 아, 있네. 그 다음에 이거 안 할래. 이건 뭔가 이상한 것 같고. 뻥 give give A. 뭘 줄 건데? 어, 이렇게 아이템도 줄 수 있어. 우선 나무를 줘볼까? 완료. 오! 오케이. 오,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채팅창에 슬래시 치고. 명령어 저거 뭘까? 명령 상자? command box 같은데 아니야? Give com? 왜 또 뭐가 이상하대? 응? 기, 아. 아, 또 대상? 아니, 아, 알아서 해야죠. 안 쓰면 난지 알아야지. 대상 어떻게 쓰더라? 이건가? 어, 대상, 잠만. 이 command box를 참고하면, 아, 저거 동글뱅이? 오케이. Give com 동글뱅이 A. 왜? 마인크래프트 땡은 할 수, 아. 아, 대, 대상 쓰고, 아, 순서가 또 있구나. 대상 쓰고, 아, give A. 어? com이 안 되는데요? A가 아닌가? A가 아닌가 보다. 그러면 필요하고. 근데 이게 파란색이 안 된단 말이지? 뭐지? 파란색이 떠야 되는데 파란색이 안 떠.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있네. Command block. 오케이. 아, 또 안 적었다고 따라서. 아니, 너가 알아서 치라고. 나 저걸 쳐야 돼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요. 그래, command. 나 이렇게 쳐, 쳐야 되는 거야 그러면? 오! 이렇게. 오, 좋아요. 이걸로 가지고 놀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눌러야 돼요 또. 아, <laughs> 와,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개. 아, 이건 뭐지? 마인카트도 있네. 와, 진짜. 네, 참고로 마검이요? 마검이 영어로 뭘까요? 매직, 잠만 해보자. Give, 샤피, magic, sword. 없네? 뭐가 있을까? 날카로움 삼천 무기? 어떡해요? Sharp, sword, knife? 뭐야? 아이템. <laughs> 알려주시려고요? Firework rocket? 아, 눌러야지, 눌러야지. 어? 폭죽 로켓 이런 것도 있었어? 우와, 대박. 딱 밤인데? 왜 안 터져? 내가 못 보는 건가? 실내에서 해보자. 안 터지는데? 이게 뭐 폭죽이야, 씨. 다른 것도 있던데. 스타. 탄약이야 이거는? 뭐 탄약은 쓸데가 없고. 이게 뭐야? 터져야지. 어, 이거 함정맵 끝나면 다 하면 이거 여러, 아씨, 까먹고 있었다. 여기 함정맵이었다는 걸 까먹고 있었다. 크리에이티브. 오, 재밌는 거 많이 알았네 덕분에. Give. 또 뭐가 있을까? 이건 재밌는 게 없어 보여. 에어? 공기? 아, 플레이어 안 썼다. 공기를 줬어? 공기 어디 있어? 어? 어떤 거예요? 슬래시 치고 슬래시 치고?
다다다다다다. 또 뭐가 있을까? 아. 에? 저기 뭐야? 잠깐만. 아, 저게 뭔가 인챈트를 하는 거구나. 오케이. 저는 아마 자동으로 안 뜰 것 같다. 마인크래프트 땡 다이아몬드 홀 스월 어이? 잠깐만. 복사 붙여넣기 되나? 어? 복사 왠지 될 것 같은 느낌? 뭐 다이아몬드를 줘. 어? 아, 이거 슬래시. 아, 끝으로 가자. 될까? 오! 야, 공격 피해가 오백칠 점 오인데? 미쳤다. 근데 이거 누굴 때릴 수... 어, 넌 일로 와봐라. 와우, 잠깐만, 이거 그런 것도 되나? 스폰. 아, 몬스터 스폰 못해? 이거 알이 있거든, 알. 아, 감사합니다. 한번 재밌게 놀게요. 이거 그거 있거든? 불사의 토템? 이거 뭔지 훈련용 아니네. 알이 어디 있더라? 몬스터 소환한 알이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뭐 누가 제일 세지? 셜커 이름이 세 보이. 너무 절로 가. 셜커 이름이 세 보이고 위더 스켈레톤 이름이 세 보여. 아, 그럼 지금 인챈트가 천이나 된 거네요? 미쳤다. 아, 삼만. 와우, 삼만. 삼만은 너무 세겠는데요? 무시룸 뭔가 세 보여. 무시무시한 룸. 북극곰. 지구 최강의 포유류 아니겠어. 팬텀? 세 보이고. 소, 어, 소환사 세 보인다. 엘더 가디언 세 보인다. 위더? 위더 위더 위더. 위더가 어딨어? 나 했나 이미? 위더 위더. 진짜요? 위더가 어딨어요? 아, 포탈 열어서 가야 되나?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아, 이거 지금 잠만.
날아다니네? 우와, 짱세. T 모양이요? 영혼 모래? 잠만. 아, 아, 너무 길어. Time set day. 오, 밝아. 영혼 모래, 영혼 모래. 이쪽이, 이쪽일까? 제가 지옥 이상 가본 적이 없습니다. 딱 지, 위더가 나오고 나서는 마인크래프트는 안 해봤기 때문에. 영혼 모래가 뭐지? 영혼 모래. 장식 블록이 있을까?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어, 모르다. 어? 이거 아닌가? 아닌가? N 여기 검색어 어, 있네. 위더. 아니, 이거 아니지. 영혼. 아우, 글씨 안 쳐져. 여기 있다. <laughs> 에이, 제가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T자 모양으로 설치하라고요? 저 뭐냐? 왜 슬... 아, 이거 지금 어려움이지? T. 설마 여기다 라이터 붙이면 되나? 라이터 어딨어? 안 되네. 아니면 위더 스켈레톤 머리요? 아, 이거 부셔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스켈레톤 머리를 세 개? 이거다. 오, 기대되는데? 전 엘더 드래곤이 제일 센 줄 알았거든요? 엔, 엔드인가? 이렇게? 그리고 불을 붙이나? 이쪽이 아닌가? 이쪽인가? 아, 이거구나. 뭐야? 우와, 짱 세 보인다. 얘는 뭐예요? 뭐하는 얘예요, 근데? 자, 아, 와, 씨. 뭐야? 우와, 미쳤다. 우와, 나 이런 얘 처음 봐. 와, 무슨, 와, 씨, 디아블로보다 더, 와, 이런 애가 마인크래프트에 있다고? 어, 지금 구경하고 있어. 한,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무, 이 칼을 누가, 야, 말도 한 방에 못 죽이네. 한 방일 것 같은데? 아이씨. 가버렸어. 다시, 다시, 다시. 너무 싱겁잖아. 봐봐. 이거 뭐야, 이건. 그러면 저는 세트를 입고 깊고 이거 필요 없잖아. 이거 영어모래 설치하고, 자, 여기서 게임 모드를 아, 게임 모드, 아, 일반 다이아 칼로도 한번 긁어봐야겠다. 와, 씨, 뭐야. 피가 안 나는데요? 미쳤다. 피가 안 나는데? 회복도 안 해, 얘? 심지어? 잠깐만. 여기서 방패를. 생각해보니까 근데 얘를 칼로 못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 이 한 대만 때리면 돼. 야, 낙사하겠다. 아, 불러. 그러니까요, 지금 피회복하고 있어요. 어드벤처로 하자. 오, 나 왜, 왜 이래? 피가 왜 이래 벌써? 어, 나 피가 없는데? 아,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얘는, 아, 그러니까 얘는 칼로 잡을 애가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방법은 흑둔이다. 잘 봐라. 간다! 나를 봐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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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방패 치워. 방패 치우라고. 야, 잠깐만. 야, 이거 꼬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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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까이 가서 흙으로 딱 세운 다음에 흑둔. 야, 잠깐만. 흙, 왜 흙이 안 돼? 이거 어드벤처 모드라서 그런가? 아, 야, 기다려봐. 안 되겠다. 그러면 아까를 응용해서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그냥 보호. 어? 있을 것 같아. 없네? 이런. 아, 뭔가 뒤에 잘못 쳐졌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아까 명령 한번 보고. 어. 예. 아, 활은 힘이에요? 나오지도 않네. 씨. 아, 맞다. 슬래시, 슬래시. 아, 이렇게, 어? 이렇게 멍청하다니까, 사람이. 또 왜? 뭐가 문제야? 저기 있어야 되나, 끝에?
아, 저 끄자. 이걸 이렇게. 오! 나왔다. 날카로움 천이야. 데미지가 어떤지는 아직 안 나왔네. 그러게요. 슬래시를 까먹었어요. 그거 대체 몇 번을 해야 어? 기억하겠어. 활, 활로 한번 볼까? 데미지가 얼만지? 와, 뭔가 활, 활도 이상한 게 많아. 야간 투시? 투명 이런 거 왜 있어? 이거 즉시 피해? 야, 막 일반 활이랑 비교해보자고. 일반 활과 인챈트 활과 무슨 즉시 피해 활이야. 가까이 가야겠다. 아, 공격이 안 떠요? 야, 그래도 오, 활이 좋아서 그런지 딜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머리를, 머리만 딱. 근데 야, 피를 회복한다. 쟤 어떻게 잡아? 일반 게임에서 쟤를 어떻게 잡아? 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이거 한 방? 오! 잠깐만, 딜이 안 들어가는데? 큰일 났네. 잠깐만. 그러면 sharpness가 아니고 뭐 힘이라고 해야 얘는? 포스라고 해야 되나? 자, 이번에 힘, 힘활을 한번, 어? 어디 갔지? 이번에 그냥 활이네? 포스로 바꿨어요. 스-, 포스가 아닌가? 스트렝스인가? 마인크래프트 용어를 모르니까. 힘, 여기서는 힘이 뭘까? 이런 씨, 죽어라 그냥. 안 되겠네 이것도. <laughs> 활로 때려요? <laughs> 기다려봐. 가보자. 한번 맞아봐라. 와! 어, 이런. <laughs> 오, 이런 해답이. 아, 동물들은 한 방인데 쟤한테는 딜이 안 들어가. 몬스터도 다 한 방인데. 이게 활이 좋은 건가? 화, 아니네. 얘 근데 잡아봤자 이거밖에 안 줘. 이상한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장식용인가? 배지인가? 우선 오늘 마인크래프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manhwal님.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도 한번 탈출맵을 만들어 볼게요. 어.
<laughs> 오늘 네더의 별은 저거 사용법만 알고 가야겠다. 아, 신호기만. 아니, 저런 애를 잡아서 신호기를 만든다고요? 이런. 아, 버프 주는 거예요? 아, 잠깐만. 어, 이렇게, 이렇게 나왔구나. 안녕. 나중에 또 봐요. 마인크래프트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